안녕하세요. 찍먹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샌디로 난투 매치 4연전을 진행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제 샌디에 대한 연구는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서 일단 최대한 다양한 모드에서 얼마의 성과가 있는지 테스트 해볼 예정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난투 매치 준비했습니다. 어느 정도 미리 결론을 얘기하면 샌디는 난투 매치에서 성능 자체를 얘기하면은 딱 중간 정도입니다. 왜냐면 이번 매치나 이제 오늘 준비되어 있는 4개의 매치를 보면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특징이 딱 나옵니다. 어느 정도 안정화된 평지가 필수라는 거죠. 그냥 공중전용 캐릭터가 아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평지가 있으면 활약도가 확 올라가지만 없는 경우는 확 떨어집니다. 이미 저랑 같이 2대2 하시면서 샌디 같이 경험하신 오픈 카톡방 그 분들 입장에서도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샌디는 기본적으로 전방 스킬을 쓰기 위한 조건으로 어느 정도의 공간이 항상 필요해요. 그리고 그 점프 전방 스킬을 썼을 때 내려가는 각도나 이런 상황을 고려했을 때도 무조건 바닥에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올림포스 그 이제 난투매치 맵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사각 형태, 약간 4개 꼭지점 형태로 해서 가운데 부분이나 이런 낭떨어지는 부분들이 총 3군데가 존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는 샌디는 진짜 잘 쓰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렇게 평지가 어느 정도 있어서 상대방들이 조금 멈춰주고 잡혀주는 공간이 없으면 지금처럼 기술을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좁은 그 올림포스 확장 같은 경우는 가뜩이나 좁거든요. 그 좁은 걸 4개로 나눠서 섬처럼 떠있는 섬처럼 만들어 놨으니 실제적으로 유저하고 공중에서 싸우는 경우가 아니면 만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번 4연전 매치를 딱 보면, 난투 매치 이번 4번 진행하는 거 딱 보면은 샌디가 어떤 활약을 하는지가 확 눈에 보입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좀 강한 캐릭터인 거죠. 반대로 어느 정도 자리를 지켜서 싸우는 캐릭터들 입장, 그런 캐릭터들, 예를 들어서 앨리스나 큐피트나 SH 같은 경우도 해당이 좀 되겠죠. 그 칠리 같은 경우. 그런 애들은 사실 그 좁은 공간에서도 할 거 다 합니다. <laughs> 반대로 얘기하면 넓은 공간에서도 할 거 다 한다는 얘기죠. 오히려 그냥 공격을 당할 기회가 좀 더 생긴다 뿐이지 걔네는 사실은 손해는 거의 없거든요. 특히 앨리스 같은 경우는 아예 자리 하나 잡아놓고 버티기 들어가도 사실 좀 제압하기 힘들죠. 리치가 어느 정도 되죠. 잡기 2개나 있죠. 반격기 있죠. 아니면 견제할 수 있는 bubble machine gun이라고 하죠. 버블 버블. 그 기술 같은 경우로 버티기 들어가면은 만약에 올림푸스 확장 같은, 올림푸스 확장이 아니고 올림푸스 맵 같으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샌디가.
상대편이 실수하기를 바래야 되는 거죠. 칠리 같은 경우가 이번에 전방 스킬이 공격이 안 들어오면 반격이 안 나가는 것처럼 아마 돼 있었으면은 앨리스는 완전히 진짜 너프, 와, 방금은 좀 멋있었어요. 완전 진짜 안 좋은 캐릭터로 날아갔을 텐데 그나마 그거 있어가지고 좀 버티는 거죠. 여기서도 마지막에 보면은 잘 버텨요. 자, 역시 잡기 가드, 역시 어밤님에게 배운 가드. <laughs> 밀어내고 일단은 이 경기는 앨리스를 빨리 몰아내자고요. 저렇게 앨리스가 지키게 들어가는 건데 이런 꼭대기 같은 데서 버틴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래 지면이 없는. 그럼 진짜 피곤하거든요. 두 번째 매치입니다. 두 번째 매치는 티나하고 큐피트하고 헤클이네요. 헤라클레스라고 길게 발음하기가 싫어서. <laughs> 그리고 왠지 이름도 그냥 헤클이 더 귀엽지 않습니까? <laughs> 자, 두 번째 매치. 두 번째 매치에서 보면은 천벌 가지고 있는 헤클, 그 다음에 되게 의외로 잡기 굉장히 잘 쓰는 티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티나 유저는 제가 일반적으로 티나를 쓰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가 저거거든요. 모아서 치는 공격 위주로 대부분의 공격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왜 저렇게 되냐면 예전에 티나가 그만큼 너가웃 시킬 게 없었거든요. 어이구, 안 죽었죠? 들어와야죠, 들어와야죠. 비켜! 그렇죠. 그러니까 저분은 그냥 너가웃 머신으로 티나를 쓰고 싶어서 모으기 기술 위주로만 가는 거예요. 진짜 저거는 거의 정석이죠. 근데 사실 저는 저렇게 티나를 안 쓰거든요. 티나 모으기 공격을 안 쓰는 이유가 저렇게까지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가드가 나왔잖아요. 오. 제가 통상 공격 방금 콤보 보셨습니까? 멋있었어요. 이제 좀씩 늘고 있어요. 아이씨, 놓쳤네. 자, 천벌 쓰지 마세요. 스티커 스킬 어제도 한참 얘기했죠. <laughs> 안 좋습니다. <laughs> 역블랙홀이 한 10배는 좋아요. <laughs> 자, 그 사이에 저는 회복하고, 오이 뭐야, 저 커진 티나. 그러니까 오히려 슬라이딩을 잘 쓰면은, 슬라이딩을 모으기만큼 잘 쓰면은 기회가 더 많을 텐데 그걸 잘 안 써요. 저 기술을 쓰기 시작하면. 어? 헤클 바보. 떨어졌네요. 자, 계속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본인 손해볼 상황이 많이 생기는데, 특히 세이비나 샌디처럼 빠른, 그러고 보니까 세이비하고 샌디 다 S로 시작하네. <laughs> 그런 캐릭터들이나 소피아 같은 캐릭터들한테는 저거 그냥 털려요. 제가 티나를 무조건 슬라이딩 계열로 먼저 쓰고 추가 공격이나 점프 공격으로 끊어내는 이유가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쟤는 지상용이 아닙니다. 아유, 역시 3단이 없으니까 바로 떨어지네요. 안녕.
자, 샌디는 여전히 분발하고 있죠. 아까처럼 제가 일단 아까도 너가웃 제가 그 별을 두 개 남겨, 생명 두 개 남겨놓고 이겼죠. 이번에도 또 그렇지 않을까. 오, 104. 오. 자, 일단은 해클 먼저 보내고 커지고 밀어내고. 오이씨. 자, 오, 이놈이 올라오고 잡아. 이 키가 커지면 잡는 높이도 바뀌어서 잘 잡힙니다. <laughs> 밀어내고. 아유, 까불고 있어. 죽어. 오케이, 티나 thank you. 멋진 거, 어? 안 나갔네? 다시. 157%입니다. 큐피트. 아, 개인적으로 큐피트를 이번에 패치되고 나서는 안 쓰고 있어요. 너무 스타일이 안 맞아요. 짤짤이 견제가 안 돼서. <laughs> 그 짤짤이 견제만 됐어도, 그 짤짤이 견제는 쉽게 말하면 점퍼에서 이렇게 살짝살짝 쓰는 거죠. <laughs> 점프해서 정면 공격하면은 후려치면서 이제 음표를 발사하는 그 공격을 저는 짤짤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번에 점프 높이가 고정되면서 약해졌어요. 그거만 있었으면은 뭐 저거는 저 정도면 뭐 가야죠. 자, 해크를 이제 본격 콤보. 오케이. 보셨나요? 이 정도까지 들어갑니다. 저기서 천벌이면 안 맞아요. 앞에 있는 사람이 거의 안 맞습니다. 근데 역블랙홀이면 반대죠. 걸리죠. 땡기니까. 그래서 역블랙홀 쓰라는 거예요. 뭐 얘는 바보네요. 너는 운이 좋았구나. 관심을 못 받았어. 아, 저 스킬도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것 같아. 스피커 스킬. 자, 그리고 천벌로는 너가웃 시키기가 힘들어요. 저건 링아웃용이라 공중에서 잡아서 끌어내려갖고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계열이죠. 자, 콤보. 아, 가볍게. 이번엔 다음 매치는 세 번째 매치. 이번에는 소피아, 큐피트, 미코네요. 아, 미코 상당히 까다로워요. 가드하고 있어도 가드 타임보다 스킬 타임이 더 길어서 저걸 어떻게 좀 잡아야 되나 이런 고민이 좀 들어요. 실제로 상대해 보면은 많이 피곤해요. 아, 비켜 큐피트. 아, 소피아. 소피아는 오히려 높이 조절이, 점프가 제한이 이제 높이가 딱 잡히면서 오히려 콤보 넣기 굉장히 아, 이런. 소피아 잡으러 갑니다. 소피아 요놈. 요놈이래. <laughs> 아, 욕은 하면 안 되지. <laughs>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콤보 넣기가 엄청 좋아졌죠. 상대방 띄우고 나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그 퍼센트, 너가 퍼센트만 게이지만 딱 맞으면 바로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고민이 항상 소피아는 이번에는 움직임 타임에 delay들이 많이, 후딜, 특히 후딜이 많이 생겨서 어떤 동작을 어떻게 쓰고 난 이후에 연결하려고 하면은 칼 타이밍 조작이 필요해요. 그걸 추라님이 잘했는데 추라님도 좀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엔 패치되고 나서는. 자, 강아지는 불러도 오질 않고. 자, 너가웃 시켰고, 소피아, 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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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부터, 너씨 아까 나한테. 응?
우와. <laughs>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도 있는데 데미지가 <laughs> 보셨죠? 너무 없습니다. <laughs> 저 회피를, 공중 회피를 방금 소피아도 저렇게 썼는데 저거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매달린 상태에서 그 회피 기동을 한 다음에 점프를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거나 아니면 대공기 써서 들어오는 경우가 이제 생겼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절벽 싸움에서 할 수 있는 게 좀 더 생겼는데 조작 잘 모르겠다, 헷갈린다, 절대 쓰지 마십시오. 그냥 올라오십시오. <laughs> 그냥 버티고 있다가 올라오면 됩니다. 저거 괜히 잘못했다 혼자 죽어요. 네, 제가 여러 번 당했습니다. 아직도 약간 회피나 이런 거는 좀 적응이 안 돼요. 자, 미코 나가고, 그렇죠. 몸무게가 무거울 때 때렸으니까, 안 나갔네. 아, 나갔죠? 제가 어디 가나 싶었어요. 자, 들어가고, 다시. 무조건 샌디는 기본 그 평타, 그 둘기님이 물어보셨는데, 기본 평타가 짧은데 다 연타입니다. 상단도 1, 2 넣고 그 대공기 쓰면은 너가웃 게이지가 좀 낮을 땐 다 들어가요. 물론 1, 2를 맞추기가 힘들어요. <laughs> 너무 짧아. <laughs> 그리고 하단은 3단, 그 3연타입니다. 하단은. 그러니까 하단도 쓸 수 있고 좋은데 하단은 일반 공격보다 리치가 너무 짧아요. 하단을 써서 얻는 이득이 사실 없어요. 왜 일반 공격 쓰라고 하냐면 일반 공격은 전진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리치가 짧아도 공격이 계속 들어가요. 아, 소피아 까불죠. 본인 좀 한다고 생각하는 건데. 가드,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아이, 강아지. 자, 나가고. 그렇죠. 그래서 일반 공격은 콤보 넣기도 좋고 들어가면은 뭐 변수 주기가 쉽죠. 비켜. 그렇죠. 근데 하단하고 상단 공격은, 일반 공격은 맞추기도 어려운데 뒤에 이렇게 뭔가 이득 볼 수 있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공격 넣기가 어려워. 하단은 전진형이 아니라서 2타째가 리치가 늘어나거든요. 근데도 그 이후에 뭘 넣어야 될지가 애매해요. 물론 그냥 2타 치고 그 정면 스킬 쓰면 되거든요. 근데 반대로 지금 콤보처럼 봐보세요. 그렇게 반대에 나갔죠. 짜증. 회복 겁나 하는데? 오히려 여기는 4타에서 5타나 6타에서 7타까지 간 다음에 스킬 넣을 수 있는데 오히려 하단 일반 공격은 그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뭐 쓸 필요 있습니까? 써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콤보, 무조건 콤보 써야 되는 샌디 입장에서는 하단하고 상단은 사실 버리는 게 맞아요. 오히려 그걸 쓰겠다고 막 억지로 해봤자 좋을 게 없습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매치. 네 번째 매치죠? 아, 네 번째 매치는 거의 보너스 클립처럼 넣어놨습니다. 이번에는 마카룡 S17 매지션이네요. 자, 저는 요즘에 소도둑님한테 매지션 한번 당하고 나서 매지션을 보면은 분노가 <laughs> 농담입니다, 소도둑님. 분노라기보다 매지션을 빨리 잡아야겠다. 쟤를 놔두면은 내가 뒷감당하기가 너무 힘들구나 <laughs> 이 생각을 해요. <laughs> 그래서 우선 눈에 띄면 무조건 잡는 애. 소피아, 큐피드, 매지션. <laughs> 너무 신경 쓰여. 칠리도 신경 쓰이는데 칠리는 만날 수가 없어요. 나오질 않아. 그만큼 칠리는 어떻게 보면 소도둑님이 진짜 잘 쓰신 거죠. 저 그렇게 마개천 플레이 하고 싶은데 안 되더라고요. S17 오늘 그러고 보니까 우리 오픈 카톡방에서 좋다고 양아빠님이 그러시길래, 양아님이 이거 잘 쓰는 것도 참 신기해요. 진짜 안 써지거든요. <laughs> 이 유저를 보면 알아요. 정말 중간에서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난감함이 막 보여요. <laughs> 이렇게 허무하게 죽었어. <laughs> S17 어떻게 해. <laughs> 진짜 어렵다니까요. S17 손에 맞는 거는 양아빠님이 큐피트도 많이 하고 마카룡도 많이 해서 약간 중간 견제에다가 공중이나 저런 식으로 풀어내는 캐릭터에 좀 익숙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저는 잘 쓰려고 애를 썼는데 제 타입이 아니에요. 은근 은근 득득거리듯이 움직이는 것도 너무 싫고, 로보트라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다. 어쨌든 그것도 너무 싫고, 매지션 진짜, 동상, 동상. 자, 밀어냅시다. 어쨌든 S17을 양아빠님하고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어요. 초반에는 S17 약간 성능을 판단하기가 되게, 우와, 멋있는데 매지션? 어? 야, 마카룡 한 방 제대로 먹었어요. 아, 나와. 자, 밀어내야죠. 아야, 저게 난투 매치나 통하는 거지 1대1에서는 거의 못 넣어요. 자, 동상성애자. 그렇죠. 막았어, 자식. <laughs> 공룡 주제. 자, 돌아와, 돌아와. 저게 요가볼이래요. 그래서 맞고 나면은 공기 빠지는 거예요. <laughs> 참 특이한 설정을. 자, 매지션 보냈습니다. 아, 이제 마카룡하고 좀 편하게 장사해볼까요? 자, 편하게 장사하는 타임. 자, 마카룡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참 안 좋은 캐릭터입니다. 쟤는 패치 좀 돼야 돼요. 자, 저도 이제 마카룡이랑 비슷한 크기에 대공기 깔끔. 내려오세요, 선생님. 예, 내려오세요. 제가 잘해드릴게요. 내려오세요. 자, 99%, 저는 30%. 누가 봐도 제가 이겼죠. 저는 생명도 두 개나 있는데. 내려오세요. 예, 맞아야죠, 안 돼, 이러면. 선생님, 공중에서 빨리 일반기 쓰셔야죠. 그렇죠. 자, 이제 마무리 제대로 짓습니다. 자, 오늘도 아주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플래시 파티에서 같이 만나요. 감사합니다.